덕후력을 테스트하고 그 결과에 따라 점심 메뉴를 제공하는 시간입니다.
뭐야?
뭐야. 어렵다.
배틀그라운드?
배틀그라운드.
오케이. 패스. <laughs> 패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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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땅 따먹기?
이거 아니고.
펌프? 오디션?
제한 시간 종료되었습니다.
포켓몬스터.
자, 이번 게임은 쿠키런 킹덤의 게임 캐릭터 이름이 출제가 될 예정입니다.
패스. 버섯맛 쿠키. 독버섯맛 쿠키.
정답입니다.
천양맛 쿠키. 아, 솜사탕맛 쿠키.
아, 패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잘한다.
슈퍼맨 맛. 날개 맛 쿠키? 천사 맛 쿠키?
제한 시간 종료되었습니다.
네.
아, 너무 쉽다.
철권. 감을 못 잡겠는데. 누누?
패스, 패스, 패스.
어디죠? DJ?
아니, 근데 이거.
제한 시간 종료되었습니다. 현우팀의 승리입니다.
국물이나 먹죠.
어떤 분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우리 대장님이.
닌자.
누누의 닌자요.
<laughs> 아, 이렇게까지 열정적으로 하시는데 진짜 꼭 맞춰야겠다 그런 생각을 좀.
아, 그만큼 잘 표현할 수 있었는데 약간 아쉬워요. 이렇게 달렸어야 되지 않을까요?
덕심점심 2단계 테스트는 게임 사운드 퀴즈입니다. 네.
와.
2단계 메뉴는 분식의 꽃 떡볶이입니다. 이긴 팀에게는 맛있는 떡볶이를 드리고요. 진 팀에게는 떡볶이 국물을 드리겠습니다.
다행이다. 떡만 안 주는 게 어디?
문제 드리겠습니다.
도라에몽, 카트라이더.
정답입니다.
와. 이걸 맞추네.
알았어요?
아.
리그 오브 레전드.
몇 년도?
몇 년도?
롤드컵인데 14년?
정답입니다.
와, 이거 어떻게 맞춰?
누누. 테일즈위버. 누누.
누누.
요구르팅?
와, 거의 절로.
아, 코요태 신지님이 부른
어떻게 알았어요?
와.
와.
저희 90년생들은 다 알고 있다. <laughs>
90년생. 오.
갓준 메이플스토리.
정답입니다.
와, 아, 역시 더벅머리. <laughs>
그만.
누누.
누누.
피파온라인.
몇.
또 온 것 같은데? 예! <laughs>
다른 분들은 되게 잘 떠올리시는데 음악 조금만 듣고도 저는 잘 떠오르지가 않더라고요.
갓준 배틀그라운드.
네. 마지막 문제는 스피드가 많이 중요합니다.
갓준
자, 가준.
크레이지 아케이드?
아, 이거 알아?
정답입니다.
아니, 피지컬에서 깔렸어요. <laughs>
GG팀이 마지막에 2점을 획득하셔서 역전 2년. 대사 속에 힌트가 있으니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누누. 선생님 맛 쿠키.
<laughs> 선생님 맛은.
나 때는 이런 것도 없었.
누누.
누누.
라떼 맛 쿠키?
어?
아니.
계속 씹다 보면
도라에몽, 도라에몽! 버블껌 맛 쿠키.
얻어먹어.
갓준 독버섯 맛 쿠키.
가준. 정답입니다.
갓준 얼음 맛 쿠키.
가준.
얼음이요, 얼음. 얼음.
힌트 드리겠습니다. 자색입니다.
도라에몽!
도라에몽.
자색 고구마 맛 쿠키.
와.
정답입니다.
와.
스코어는 GG팀이 2점을 획득해서 GG팀이 승리했습니다. 첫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들려주세요.
도라에몽!
도라에몽.
맥크리, 석양이 진다.
나이스.
정답입니다. 자, 우리 다음 문제부터는 성대모사를 해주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
내가 다 맞춰도 되나? 도라에몽.
도라에몽.
위도우 메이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이거 성대모사 맞나요?
이거 맞죠? 성대모사 했는데.
<laughs> 이거 성대모사인가요?
갑자기 전라도 사는 위도우 메이커 돼가지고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이렇게 하시잖아요.
혹시 더 비슷하게 해주실 수 있는 분이 있으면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위도우 메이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선우. 네, 잘 들었습니다. 도라에몽 정답.
누누.
누누.
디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정답입니다.
첫 번째 소리 들어보겠습니다.
정답. 아니, 갓준.
갓준.
배틀그라운드 화염병 던지는 소리.
정답입니다.
갓준.
갓준.
크레이지 아케이드 물풍선 놓는 소리.
정답입니다.
갓준.
갓준.
애니팡 터트리는 소리.
정답입니다.
갓준.
갓준.
스타크래프트 저글링 나온 소리.
정답입니다.
재능 있으신데?
아, 거기서 너무 광기의 모습을 보여준 건 아닌가.
GG팀의 승리입니다. GG팀은 떡볶이를, 그리고 콘진원 팀이 떡볶이 국물을 획득하셨습니다.
오뎅에 떡볶이 국물 찍어 먹으면
마지막 테스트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씩 해보겠습니다.
후배들 기강 한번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3라운드 때 노력하겠습니다.
게임을 하다 보니까 또 배가 고파져서 저희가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번에는 마지막 3단계 테스트인 만큼 두 가지 메뉴가 걸려 있습니다. 튀김과 순대입니다. 네, 이긴 팀에게는 튀김과 순대를 모두 드리고요. 진 팀에게는 이번에도 역시 특별한 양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뭐가 있죠? 초장만 드시는 거.
자, 호피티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어떤 게임의 장면일까요? 첫 번째 사진 보여주세요.
갓준. 배틀그라운드 사녹 맵. 아, 배틀그라운드.
정답입니다.
이거 타고 가야 되나?
오기 전에 스쿼트를 한 10번 정도 하면서 하체를 단련해서 와야 하지 않을까요?
운동을 좀 더 해야겠구나 좀 싶더라고요.
다음 사진 보여주시죠.
포켓몬 고.
젤다의 전설.
서든어택.
바람의 나라. 겟앰프드.
정답입니다.
스킨. 스킨 아니야, 스킨.
게임의 최종 라운드. 최종 라운드.
논?
정답입니다. 3라운드 GG팀 승리입니다. GG팀에게는 튀김 순대 세트를 드리고요. 진 코누드 팀에게는 튀김 1개와 순대 4장을 드리겠습니다. 덕심점심 3단계 테스트를 모두 마친 결과 GG팀이 최종 승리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네, 당연히 최종 스코어에는 승복하고 약간 팀 운에는 승복을 <laughs> 못하겠어요.
너무 죄송합니다. 다음에 제가 다른 방법으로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팀 모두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오늘 덕후력을 테스트를 해봤는데 다들 어떠셨나요?
그래도 제가 게임에 자신 있다 생각했는데 다시 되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콘솔 게임만 하다 보니까 PC게임 쪽에 좀 부족한 점이 많다는 걸 깨닫게 된 하루였고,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이랑 같이 하루 종일 게임 이야기 하면서 놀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행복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너무 중간에 폭주한 영상이 아마 나올 것 같아서.
저는 그냥 게임은 게임으로 본질적으로 재밌고 즐거운 게 게임이라 생각을 하고,
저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준 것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제 삶의 원동력.
활력소? 이런 거겠죠?
오늘 나왔던 게임들 중에서 이달의 우수게임에 선정된 작품들이 좀 나왔는데 이달의 우수게임 한번 검색해 보시면은 좋은 게임들 많이 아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음에 오실 분들은 미리미리 연습하고 오기. <laughs> 제 생각에 오늘 코누님 안 오셨어도. <laughs>
아니.
네, 내가 큰 거 하나 먹겠습니다. 네.